새로운 스나이더버스의 시작을 알리는 영화 레벨 문. 잭 스나이더 감독이 창작의 자유를 통해 만든 레벨 문 파트1 불의 아이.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바로 알아보시죠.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Right now.
What do you think they want?
여기 조지 루카스의 스타워즈처럼 거대한 우주 영화의 프랜차이즈를 만들려고 하는 감독이 있습니다. 네, 영상미, 액션, 연출력을 인정받은 많은 팬을 보유한 잭 스나이더 감독이죠. 과거 워너브라더스의 그늘에 벗어나 현재는 넷플릭스와 손을 잡고 자신만의 IP 구축을 위해 아미 오브 더 레드 후속편과 레벨 문 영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레벨문은 예전 스타워즈의 스핀오프 시나리오로 만들어졌지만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죠. 이에 스나이더 감독은 수년에 걸쳐 자신만의 SF 세계관을 만들기 위해 수정했으며 대형 프랜차이즈가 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넷플릭스와 손을 잡아 자신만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날개를 달았습니다.
This movie, for me, existed elementally for 20 years.
이전에는 배급사와 제작사 때문에 창의적인 자유가 없었지만 창작의 자유를 제공하는 것으로 유명한 넷플릭스에게 앞으로 지속적인 제작을 약속받아 그의 꿈인 거대한 IP 구축을 위해 만들고 있습니다. 레벨문은 총 2부작으로 구성된 영화로 파트1 불의 아이는 2023년 11월 22일, 파트2 스카키버는 2024년 4월 19일에 넷플릭스에서 공개됩니다. 2편까지 4개월의 텀으로 긴 시간이 아니라서 두 편의 영화로 나누어져도 크게 문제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R 등급으로 1시간 이상 긴 3시간 30분 분량의 감독판이 추후 공개된다고 하네요. 믿고 보는 스나이더 감독판이라 더 기대가 되는데요. 스나이더 감독은 단순 잔인하거나 조금 더 많은 내용이 아닌 영화 자체 내용이 다른 부분이 많다고 하니 서사에 숨겨진 이야기를 많이 보여줄 듯합니다. 편으로 나누어진 이유는 새로운 이야기를 좀 더 효율적으로 전달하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파트 1은 서사의 빌드업을, 파트 2는 본격적인 대형 전투인 전쟁에 초점을 맞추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파트 1의 전투가 없다는 것이 아닌 파트 2 자체가 전쟁 영화 수준으로 액션이 쏟아져 나온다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We're gonna have to fight.
이야기는 마더월드로 알려진 무자비한 폭군 정부인 제국군이 평화로운 은하계를 식민지하려고 합니다. 이에 행성 벨트에 조용히 살고 있는 코라가 독재 정권에 맞서기 위해 6명의 동료를 모아 복수와 혁명의 정의를 위해 싸우는 내용입니다. 스토리는 심플하고 뻔한 내용 같지만 스타워즈처럼 복잡한 세계관과 인물들의 관계도 얽혀있어 시청자들에게 큰 흐름을 쉽게 전달하며 볼수록 매력적인 이야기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감독이 잭 스나이더라 이야기를 잘 전달할 거라 생각됩니다.
But a myth is indestructible.
전체 세계관을 관통하는 신화로 이사공주 이야기가 있는데요. 구세주로 불리는 이사공주가 모든 전쟁을 끝내고 평화와 연민이 가득한 새 시대를 가져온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반란군에 의해 이사공주와 왕까지 죽고 독재자 벨리사리우스가 별들을 식민지하게 되죠. 여주인공 코라는 이 제국군의 군인으로 이사공주와 왕을 죽인 사건과 연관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모종의 사건으로 조용히 어린 시절에 살았던 벨트로 숨어 지내게 됩니다.
One moment. I do love this part.
하지만 에디커스 노블 제독의 위협으로 벨트가 위험해지고 폭군 제군에 복수하기 위해 6명의 저항군을 모으는 내용입니다.
Are you ready?
스나이더 감독은 일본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의 7인의 사무라이 영화에 많은 영감을 받았는데요. 이로 인해 영화에 일본 색채가 묻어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중 동료를 모으면서 서사를 풀어가는 전개 방식이 매우 비슷한데요. 이 7명의 주요 캐릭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Who among you is willing to die for what you believe?
여주인공 코라는 마더월드로 알려진 무자비한 폭풍정부가 통치하는 제국의 군인이었습니다. 전 제국에 맞서 용감한 혁명을 이끄는 운명을 가졌는데요. 감독이 직접 신화의 이사공주와 코라는 같은 인물이 아니라고 말하였는데요. 코라 역시 불의 아이로 전쟁 고아라는 설정으로 벨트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별명이 스카키버로 파트2의 제목과 같죠. 이사공주와 관계가 있으며 파트2에 숨겨진 이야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신화의 내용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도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코라를 연기한 배우 소피아 부텔라는 우리에게 킹스맨의 가젤과 톰 크루즈 미라 영화의 아마네트 공주로 익숙한 배우입니다. 티투스도 과거 제국군의 장군으로 코라와 아는 사이로 보이며 현재는 갇혀있는 신세로 코라가 복수를 위해 함께하자고 제안받습니다.
What about revenge?
전투력과 통찰력까지 있는 전투형 캐릭터로 배우 자이먼 혼수가 맡았습니다. 맞습니다. 샤잠 영화의 그 마법사 샤잠이죠. 파일럿 카이는 남들이 꺼려하는 일과 위험한 일을 주로 맡는 용병입니다. 우주선을 조종할 수 있는 파일럿으로 중요한 역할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킹 아서 제왕의 검 영화의 아서 역을 맡은 찰리 허넷 배우가 열연합니다. 기계전사 지미는 신화의 이사공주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계전사입니다. 이사공주의 죽음으로 목적을 잃어버리고 새로운 시대를 위해 잠시 은둔 생활을 한 것처럼 보이네요. 지미의 목소리 연기에 앤서니 홉킨스 배우가 연기를 하였습니다. 영화 예고편도 이 앤서니 홉킨스 배우의 내레이션으로 시작하죠. 신화에 대해 알고 있는 중요한 캐릭터로 나올 것 같습니다. 농부 군나르는 행성 벨트의 농부로 첫 동료가 되는 것으로 보이며 코라와 어린 시절의 친구입니다. 주인공의 친구지만 영화에서는 그리 큰 비중을 담당하지 않을 것처럼 보이네요.
타라크는 귀족 출신이지만 어떤 이유 때문에 글라디에이터에 나오는 검투사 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추후 자유를 위해 합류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동물 그리핀을 길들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두나가 맡은 네메시스는 인간과 기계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이보그로 나옵니다. 네메시스 역시 슬픈 과거를 가지고 있으며 제국에 대항하는 저항군 편에 서게 됩니다. 엄청난 검술의 대가로 쌍칼을 선보이는데요. 특히 배두나 배우의 아이디어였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의 각과 어우러져 더욱 매력적인 캐릭터가 된 것 같습니다.
There is a difference between justice and revenge.
이외에도 거미전사 하마다, 에디커스 노블 제독 등 매력적인 빌런들이 많이 나옵니다. 잭 스나이더의 레벨문은 IP의 확장답게 4부작의 프리퀄 만화가 2024년 1월에 출시 예정입니다. 레벨 문 하우스 오브 더 블러드 X로 영화의 프리퀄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블러드 X 가문은 행성의 통치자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현재는 다리안 블러드 X가 저항군의 지휘자로 나오죠. 저스티스 리그의 사이보그 레이 피셔 배우가 맡았네요. 이렇게 레벨문의 서사는 스타워즈처럼 방대하며 인물들 간의 관계가 유기적으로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잭 스나이더 감독이 우리에게 어떻게 들려줄지 궁금해지는 영화 레벨 문 파트1 불의 아이였습니다.
It's a new age for the universe.
개인적으로 제대로만 나와준다면 시청자는 스타워즈에 도전해볼 만한 영화가 될 듯한데요. 여러분들의 다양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든 댓글에 댓글을 통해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을 공유했으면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죠? 감사합니다. 무빙CG였습니다.